여러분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오늘은 칠월 이십육일입니다. 수요일이죠. 오늘부터 비비에스가 있습니다. 아, 특별히 에, 오랫동안 기도해 주신 분들, 어, 며칠 동안 더, 어, 믿음을 갖고 간절히 기도해 주시고, 또 아직까지 기도하지 아니하셨던 분 혹시 계시면 오늘부터라도 함께 기도함으로 우리 어린아이들이, 어, 예수님만 바라보는 인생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어, 축복하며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먼저 찬양으로 영광 올려드립니다. 찬송가 백삼십오 장 어저께나 오늘이나 함께 찬양합니다.
어저께나 오늘이나 어느 때든지 영원토록 변함없는 거룩한 말씀 믿고 순종하는 이의 생명 되시며 한량없이 아름답고 기쁜 말일세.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배우리. 어저께나 오늘이나 영원 무궁히 한결같은 주 예수께 찬양합니다. 세상 지나고 변할지라도 영원하신 주 예수 찬양합니다.
오늘 허락하신 말씀은 느헤미야 이 장 육 절 말씀입니다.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어떤 씨이오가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렇다면 그 씨이오의 아들이 가장 관심을 갖는 게 뭘까요? 아마 많은 씨이오의 아들들은 언제 아버지의 유산을 내가 물려받을 것인가, 뭐 그런 생각을 할 수도 있을 것이고요. 또한 아버지의 관점 속에서는, 씨이오인 아버지의 관점 속에서는 어, 내 아들이 언제 어, 이 재산을 물려받을 준비가 될 것인가, 이 그런 어, 생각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 관점이 다르죠. 빨리 물려받기를 원하고 준비되기를 원하고. 여러분, 그것이 바로 이 하나님과 우리의 마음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합니다. 우리는 빨리 뭔가 응답받기를 원하고 빨리 열매를 맺기를 원하고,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응답, 그 열매를 어, 받을 만한 준비가 되어 있는가, 그것을 먼저 어, 관심을 갖고 어, 지켜보지 아니하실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여러분, 어, 기다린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그냥 wasting time 이라고만 생각하면 안 되는 거예요. 기다린다라고 하는 거는요, 그 사이에 준비할 시간을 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부르짖고 간구하지만 그 간구하고 부르짖는 것, 그러니까 막 사십 일 기도하고 뭐 한 달을 기도하고 느헤미야와 같이 네 달 동안 기도하고 뭐 그런 기도하는 시간이 wasting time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시간을 준비하는 시간으로 허락하여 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여러분과 저희 삶 가운데도 마찬가지입니다. 당장 어떤 응답의 역사가 있지 아니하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뭔가 준비할 시간을 우리에게 주고 계시구나 라고 하는 것을 깨달아야 합니다. 여러분, 오늘 어저께와 더불어서 느헤미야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느헤미야가 꿈을 꾸고 이, 이 성벽 재건에 대한 꿈을 꾸고 이 하나님 앞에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날 느헤미야는요, 자기가 모시던 왕으로부터 아주 중요한 질문을 받죠. 여러분, 사 절 말씀 보세요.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기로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느헤미야야, 네가 원하는 게 뭐냐라고 질문합니다. 그때 느헤미야는 자기 마음속에 있었던 것을 기도 제목을 이제 아닥사스 왕한테 제시하는 것을 보게 되죠. 오 절 보세요. 나를 유다 땅 나의 조상들의 묘실이 있는 성읍에 보내어 그 성을 건축하게 하옵소서 하였는데, 한마디로 말하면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건축하기를 원합니다. 그때 왕이 다시 묻죠. 여러분, 오늘 본문 육 절 말씀 보세요. 왕이 내게 이르시되 네가 몇 날에 다녀올 길이며 어느 때에 돌아오겠느냐 하고 왕이 나를 보내기를 좋게 여기시기로 내가 기한을 정하고. 여러분, 이 말씀은 한마디로 말하면 성을 건축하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겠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때 육 절 하반절에 보시면 내가 기한을 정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왕이 이렇게 물은 거예요. 내가 고향에 돌아가서 성을 쌓고 돌아오는 기간이 얼마나 걸리겠느냐? 아, 글쎄요. 얼마나 걸릴지 잘 모르겠어요. 머리만 긁적거리고 있다면 여러분, 왕은 뭐라고 얘기하겠습니까? 근데 느헤미야는 기한을 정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저에게 이만한 날짜를 주시면 제가 잘 마치고 돌아오겠습니다. 무슨 얘기하는 거예요? 그가 기도해 하면서 철저하게 모든 기도의 응답에 준비하는 모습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칠 절 하반절 이렇게 보시면 성벽 재건을 위해서 왕에게 도움을 요청할 리스트를 쫙 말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걸 보면요, 느헤미야가 기도하며 꿈을 꾸기 위해서 준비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는 먼저 왕이 총독들에게 왕의 편지를 전함으로 자기가 예루살렘에 도착하는 데까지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달라고 이야기합니다. 또 팔 절에 보시면 살림 감독인 그 아삽에게 편지를 내려서 성과 집을 그 건축하기 위해서 재목을 요청을 합니다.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기도할 뿐만 아니라 준비했다는 거예요. 기도의 응답의 역사가 분명히 있을 것인데, 그러면 그냥 덜컥 하나님이 그냥 짠 하고 응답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 사이에 내가 뭘 준비해야 될까 라고 하는 것을 늘 생각하고 실질적으로 준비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요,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느헤미야가 우리에게 주시는, 느헤미야를 통해서 주시는 귀한 은혜가 있어요. 그건 뭐냐면 이 느헤미야는 언제나 하나님 앞에 집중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 절에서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라고 왕이 물었을 때 느헤미야는 내가 곧 하늘의 하나님께 묵도하고 라고 되어 있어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 앞에 집중해서 짧게 간략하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팔 절에 느헤미야의 그 모든 요구를 왕이 들어주자 느헤미야는 다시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선한 손이 나를 도우심으로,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었다라고 하는 고백합니다. 그러니까 기도하면서 하나님 앞에 집중했을 때 하나님은 선하시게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있어요. 잠언 십육 장 구 절, 아주 유명한 말씀이죠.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그 길을 인도하시는 이는 바로 여호와시니라. 내가 길을 계획하고 내가 길을 준비해도요, 주께서 인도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계획도 이 연필로 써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막 이렇게 계획을 하고 꿈을 꿨지만 하나님이 아니다라고 말씀하실 때 그때 지우고요, 하나님의 플랜, 하나님의 계획을 써 내려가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신뢰하고 인도하시는 방향을 따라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에게 꿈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꿈이 있으십니까? 꿈이 없는 자는 망한다고 하였는데 여러분 꿈이 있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사명을 주시고 꿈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에 사는 거예요. 아무리 뭐 연세가 많다 한다 할지라도 육신의 연약함이 있고 정말 여러 가지 시츄에이션이 허락지 않는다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주신 사명이 있기 때문에 이 땅에 있는 거예요. 꿈이 있기 때문에 바로 이 땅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 어떻게 꿈을 이루며 살아갈 수 있습니까? 느헤미야와 같이 기도하며 하나님 앞에 집중하며 기도하며 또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를 얻을 때까지 바로 준비해야 된다는 것. 뭘 준비하시겠어요? 그 준비가 바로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원합니다. 각자가 준비해야 될 게 다 다르겠죠. 그러나 바로 여러분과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실지를 오늘 또 사모함으로 나아가고 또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를 체험하는 복된 하루, 우리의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함께 오늘 중보하며 기도할 때 어저께와 같이 오늘부터 이제 피비에스 하게 되는데 이 피비에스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오늘부터 진행되어지는 피비에스에 교회를 다니지 않는 아이들이 참석하게 되는데 그 아이들이 교회를 좋아해서 매주일 출석하겠다라고 하는 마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비비에스를 통해서 어려서부터 예수 믿는 은혜를 허락하시고 아이들을 통해서 부모들이 예수 믿을 수 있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 기도가 바로 여러분과 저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또 주께서 허락해 주신 귀한 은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 하나님 앞에 헌신하며 예배하는 믿음의 종이 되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늘 비비에스 성령의 놀라우신 은혜와 역사하심을 체험하는 귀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안전을 지켜주시고 성령께서 직접적으로 간섭하여 주시고 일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